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HLB 바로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좀 주말입니다. 오늘 좀 지방 쪽에서 눈이 막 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날이 좀 따뜻해져서 놀러 가실 분들 이제 운전 조심하란 말씀 전달드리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시란 말씀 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 HLB를 볼 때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말씀드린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뭐 HLB 영상이야 제가 매일같이 찍지만 3월 24일 이 영상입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어떤 말씀을 드리냐, 여러 가지 당연히 말씀을 드렸을 텐데 이 썸네일이고요. 여기서 잠깐만 영상 보고 시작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찾으시고 싶은 게 있으면은 더보기, 그 다음에 스크립트 표시 하신 다음에 컨트롤 F하고 검색하면은 다 무슨 말 찾고 싶은 거 나오니까 찾아보셔도 상관없고요. 잠깐 보고 지나갈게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을 많이 많이 그래도 소화를 시켜준 흐름이고 눌려서 마감 쳤죠. 그러면은 다시 여기까지 올리는 거는 그렇게 큰 힘은 들지는 않을 건데 여기 이상 조금이라도 올리려면은 64,000원, 65,000원 요 구간까지 올라오려면은 다시 추가적으로 돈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힘이 필요하다. 이 481선을 뚫고 가는 것도 일단 쉽지가 않고. 자, 이 정도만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3월 24일이면은 딱 이 캔들 나온 날이거든요. 자, 이 캔들 나온 날 바로 말씀드린 게 일단은 이 캔들에 꼬리를 채운다 라는 표현을 좀 제가 썼는데 여기까지 올리는 것은 수월하다. 그죠? 이 481선까지는. 그래서 지금도 보시게 되면은 한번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눌렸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는 데에는 거래량은 어차피 어쩐지 점차 줄어들면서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게 좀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는 거고, 그럼 우리는 지금부터 똑같다라는 거죠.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상승을 했어. 그러면은 여기까지 올리는 것은 수월했지만 지금 현재 점차 힘이 약한 상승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481선 그리고 이제 11선이 만날 거거든요. 그럼 다시 한 번 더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지는 이 지점, 여기를 다음 주 월요일 날 뚫고 올라가기보다는 당연히 눌림이 있을, 여기서 뭐 조금 눌리면서 마감했지만 그렇게 막 다시 한 번 더 하방으로 내리는 것은 이제 그렇게 큰 움직임이 나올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이제 여기 구간에서 받아주고 그 다음에 가지만 다시 맞고 눌리는 이 안에서 좀 재미가 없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뭐 우리가 과거의 움직임을 좀 기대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나왔던 것처럼 막 뭐 우리가 봤던 것처럼 거래량이 막 터지고 그 다음에 며칠이에요. 1, 2, 3, 4, 5, 6, 7, 8, 그죠? 이런 4거래일 만에 5거래일 만에 소화 다 받아 먹어주고 그 다음에 쭉쭉 올려버리는, 이런 흐름. 다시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고, 그죠? 이런 흐름을 좀 기대하실 수가 있는데 그거는 조금 아무래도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현재는 기술적 분석, 수급, 이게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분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새로운 소식 하나가 나왔죠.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2세 파견. 자, 이 진양곤 회장의 딸이죠. 진인혜라고 하는 분이 엘레바로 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엘레바를 갔다라는 거 하는 거는 파견을 보낸 거거든요. 승인 때까지만, 이제 승인이 날 때까지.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는 거는 7월을 생각하겠죠. 7월 클래스 1, C1, 이때까지는 파견을 보내서 엘레바와 함께 이번에는 무조건 승인을 시키겠다, 승인을 받아내겠다라는 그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제 다른 분들 뭐 당연히 좀 드시는 생각 말씀하시는 게, 그러면은 그 전에는 왜 안 보냈어? 그죠? 그 전에도 이런 카드가 있었으면은 보내가지고 확실한 무언가 액션을 취하고 했으면은 확실하게 주가 떨어질 일 없었는데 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역시나 이 진양곤 회장, 엘레바 테라퓨틱스, 항서제약 얘네들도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이번에는 승인이 날 줄 알았어요. 승인이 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되게 좀 많이 당황하는 흐름이었긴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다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이제 차원 책임을 좀 결정하겠다. 그래서 보냈고, 지금 그에 대해서 무슨 추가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기대를 하고 그리고 기다리는 것처럼 일단 우리 HLB 내부에서는 5월 달에 재신청 이게 확정이 났다 이고요. 그리고 항서 측이 있겠죠. 아무래도 얘네가 문제니까 얘네가 이제 중요한 건데 5월 달에 얘네도 재신청을 당연히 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은 얘네가 우리가 지금부터 HLB 주가 반영은 이 항서 애들이 5월 달에 재신청을 했다라는 여부와 클래스 1이냐 2냐에 따라서 또 이제 여부가 달라질 거고 등락이 오갈 거고, 그리고 얘네가 재신청을 하는데 이제 소명을 하는 과정에서 내가 이제 FDA와 미팅을 하겠죠. 자, 내가 이거를 잘못한 것 같아. 근데 이거 잘못한 거 맞아? 뭐 이런 과정, 이 소명의 내용, 이런 거에 있어서 또 주가 반영이 한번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는 말은 현재 HLB는 우리가 수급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 수급에 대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지, 움직이고 있는 건데, 현재는 그런 일정들, 그런 내용들이 있지 않으면은 아무래도 상방으로 이런 구간을 뚫고 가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지만 딱 봐도 여러분들 최근에 HLB 테라퓨틱스 그리고 우리 HLB 보시게 되면은 HLB 테라퓨틱스는 엄청난 3조짜리, 그죠? 호재가 나왔잖아요. 그렇다는 말은 얘네들 이 떨어지는 이 가격을 세력들은 엄청나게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HLB도 사실은 이번에 두 번째니까 CRL 나왔어. 그럼 아예 끝날 줄 알았어요. 그죠? 사람들 생각하기로는. 근데 하락, 점으로 한번 나온 다음에 끝. 한 번 나오고 끝. 오히려 반등 보여주네. 생각보다 이상하죠. 그죠? 그러면은 현재 이 가격을, 이번 CRL을 누군가는 기회로서 활용을 하고 얘네들은 이용을 한다라는 소리거든요. 여기서 어마무시하게 매수를 담아버렸잖아요. 이제 매도를 한다라는 것은 그거를 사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매도가 가능한 건데, 자, 1000만 주, 그리고 여기가 9700, 자, 1000만 주 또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올렸어. 예, 이거는 우리 개미들이 아니죠. 무조건 이거는 세력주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세력들이 이 종목의 주가, 가격을 지속적으로 예전부터 관리를 해주고 있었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어마무시한 돈을 쓰고 있었다라는 뜻은 이거는 똑같아요. 과거와 여기 가격 아래로 뺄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다. 그래서 저는 계속 말씀드리는 게 현재 가격에서 등락을 오갈 수 있겠죠. 재미없게. 하지만 아래로 떨어진다 치더라도 큰 폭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적고 오히려 지금은 가격이 상방으로 많이 열려 있죠. 그게 훨씬 더 당연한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나 담았던 이 돈을 과거에 얘네가 여기서 담은 다음에 살짝 털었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을 떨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 가정도 이렇게 올리니까 여기까지 매도를 시키고 싶었던, 매도를 하고 싶었던 물량들이 소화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과정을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안 나오는데 오히려 올리죠. 그죠? 이런 소화하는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얘네가 여기서 이렇게나 담았던 돈을 당연히 언젠가는 무조건 어떤 형식으로든 차익 실현을 봅니다. 얘네는 무조건 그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지금도 아무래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은 하방으로는 그렇게 많이 열려있진 않은 그런 상황이고 우리가 상방으로서 봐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일정에 따라서 대응을 잡으면서 우리가 이제 얘네 대응을 잡으면 되는 거고, 우리도 그렇다면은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아직까지도 믿는다. 나는 이제는 신뢰를 완전히 저버려서 믿지 않는다. 이 두 가지로 나뉘겠죠.
그래서 HLB 아무래도 우리가 보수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고, 현재는 두 번이나 큰 상처를 줬어요. 우리한테. 진양곤 회장도 될 줄 알았지만, 예, 그래서 당연히 이 불안 심리로 인한 매도세는 강할 수밖에 없으니까 올라가는 과정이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일단은 대응을 하시기 위해서는 평단가가 7만원 그리고 7만 5천원 이 가격 아래로 맞춰놓는 게 가장 좀 수월해 보이고, 이거는 뭐 가격의 상승, 수익 이게 아니라 이거는 기간의 문제예요. 기간의 문제. 여기 아래로만 맞춰놓게 되면은 매도를 금방 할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75,000원도 중요해요. 예, 여기 아래로만 맞춰놔도 얘네가 그 이상을 올리는 그 기간보다 여기를 회복시켜주는 그 기간은 굉장히 짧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여기 올라왔을 때 매도를 한번 진행을 하시는데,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제 벌써 4월이니까 4월달, 예, 4월달 안에 얘네 항서 애들의 뭔가 소식이 있겠죠. 얘네가 이제 소명을 어떻게 하냐, 내용이 어떻다, 이런 거가 있을 거니까 그때에 따라서 이제 주가 반영이 한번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재신청, 뭐 재신청이 될까 이런 얘기하고 있지만 지들이 알아서 해야죠. 이건 무조건 하는 게 맞고 무조건 할 겁니다. 얘네도 뭐 홍콩에다가 상장 이런 것까지 다 진행하고 있었는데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지금 얘네가 애초에 항서제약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이걸로 매출이 좀 많이 나오고 있었어요. 얘네도 3천억 정도 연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얘네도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진행을 포기하지 않고, 지금 진양곤 회장도 포기하지 않고, 그죠? 계속한다. 그럼 언젠가 된다는 소리인데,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주가 반영이 한 차례 있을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구간에 가면은 눌린다. 그죠? 가면 눌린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날짜가 6월 10일 날, 6월 10일 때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한번 좀 낮게 8만원 구간보다는 무조건 낮게 형성된 상태가 한번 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사실은 그 전부터 올라오긴 올라오더라도 이런 게 반영되더라도 약간 이렇게 눌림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때에 맞춰서 기준으로서. 자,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HLB 공시를 보는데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지금 흐름에서는 이게 좀 더 중요해졌어요. 뭐냐면은 HLB 테라퓨틱스도 똑같은데 얘네들입니다. 12 전환사채 애들. 자, 이게 많은 물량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중요한 게 아니고 FDA에 의해서만 주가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예, 그죠? 그거 맞습니다. 그거는 무조건 맞는데 이 물량들 얘네들 이거 자 보세요.
얘네가 평단가가 한번 바뀌었다라는 소리예요. 원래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전환가액이 79,000원이었고 그 전에는 72,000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79,000원까지 올라왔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우리가 말을 하는 refixing이라고 하는 겁니다. Refixing. 예, 그게 3개월마다 전에 정해져요. 현재 주가에 의해서. 그럼 지금은 79,000원보다 더 가격이 낮잖아요. 그럼 여기에 올라온 공시 날짜가 3월이죠. 3월. 그죠? 그러면은 이때에 맞춰서 지금 현재는 현재 날짜가 현재 가격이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얘네들의 평단가는 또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전환가액은. 이때 올라갔던 것처럼. 그러면은 이게 왜 그러냐면은 12 전환사채, 그죠? 이게 만약에 다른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70만 주밖에 안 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는데 이게 만약에 가벼운 다른 종목이었으면요. 얘네들이 이 돈 이거 그냥 개미들 아니죠. 얘네들의 매도를 도와주기 위해서 딱 지금 이미 3월 8일부터 매도가 그러니까 주식으로 바꿔주세요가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이었으면은 3월 8일인데 권리 공매도로 인해서 이 거래일 전에 그러면은 3월 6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부터 이때에 맞게 주가는 올라가고 고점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매도세가 나와요. 요거 돈 쓴 애들 먼저. 그러면은 그 다음에 얘네가 딱 매도를 하는 그때까지만 고점 유지가 되고 내리 꽂아버리는, 그게 바로 퀀타매트릭스, 셀루메드 막 이런 애들이었잖아요. 그죠? 그 전에 이제 뭐 진매트릭스 이런 애들도 있었긴 했는데 하여튼 제약바이오 애들 특히나 이런 작전의 형태가 많이 나와요. 그 말은 즉슨 이 12 전환사채 물량들도 주가 움직임에 주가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떠났고 신뢰를 저버렸고 매도를 하고 관심을 끄고 있고 그래 상처를 받았죠. 그래서 현재 가격이 떨어진 상태를 얘네들이 노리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6월 10일 날 이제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주가 반영이 상방으로 한번 올라온다 치더라도 다시 한번 더 눌러서 얘네들의 평단가가 전환가액이 낮아지는 흐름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얘네가 전환을 주식으로 바꾼 다음에 차익 실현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죠? 왜? 2027년까지 가지고 있어야지만 이자를 4% 먹습니다.
지금은 1%, 1% 이런 식으로 갈 거면은 우리가 은행에 가죠. 은행에. 맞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 CB 전환사채 이거는 거의 차익 실현 목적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런 것도 염두에 두면서 대응을 받아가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6월 10일에 맞춰서 되면은 또 까먹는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여기 안에서 있다가 대응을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이거든요. 준비? 그러니까 지금 넉넉히 보는 게 아니라 준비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6월 10일 때에 맞추게 되면은 제가 또 그때 한번 주가 흐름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소통방을 통해서, 그리고 또 다른 제가 저와 다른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이 소통방을 통해서 또 브리핑, 타점 이런 것도 함께 갈 거니까 그때 꼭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확인하시고 대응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소통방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전문가분들과 함께 운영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종목, 다양한 섹터들에 대해서 분석과 그 재료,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놓치는 부분을 다 함께 알려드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도 좋지만 둘 다 들어가 있으시면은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시장, 그리고 이런 중요한 뉴스들, 시장의 흐름이죠. 다음으로 주도주가 뭘까? 주도 섹터가 뭘까? 세상, 시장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거. 그래서 한화 시스템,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좀 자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그래야 제가 좀 힘이 나니까 이렇게 영상 찍는 힘이 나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우리가 이 방에서는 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한화오션, 넥스틸, 그리고 3월달 현재 대박주 매집 중인 게 있잖아요. 그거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이 방에서 또 다른 방으로 다시 한번 더 이제 이동을 하는 중에 있으니까 이거 놓치지 마시고, 여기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번호 4010-3663번, 010입니다. 여기다가 문자의 형태로 저한테 T, T가 한글이든 영어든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거나 한 글자만 저한테 써가지고 여기다가 남겨주시면은 입장을 도와드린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 저희가 여러분들 아직 뭐 이제 다 끝났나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제가 이런 소통방이 좀 나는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문자도 한다 그랬잖아요. 그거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방금 말씀드린 번호가 여기 있죠. 그래서 과거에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 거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방금 소통방에서 말씀드린 3월 3주차 매집 중인 거, 좋은 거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겠죠. 이런 거 여기다가도 이미 문자로도 알려드린 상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기 문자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HLB, 아니 뭐 이제 한글로 쓰면 좀 너무 기니까 그냥 한글로는 H라고만 저한테 여기다가 남겨주시면은 전체 발송으로 일단은 진행이 갈 거니까 여러분들 문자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고요. 이런 거 문자든 소통방이든 전부 조작 같은 건 없고 오해하시는 분들 전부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다가 고맙다, 수고했다, 내용 좋다 이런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정말 많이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많이 감사합니다.